팬님들하고 야유회 왔습니다. 토요일 날, 아, 오늘 토요일이죠? 토요일 날 야유회 와서요. 지금 팬님들하고 그 지금 이제 야유회 즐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휴휴암이래요. 휴휴암인데 사진도 찍고, 예, 사진도 찍고 지금 이제 그, 그 뭐, 그 또 뭐 갤러리 갔다가 그 갤러리 갔다가 지금 여기 휴휴암에 잠깐 와서 예, 사진도 찍고 어, 기도도 드리고 예, 그리고 이제 내려갈 예정입니다. 자, 누구 오셨나요? 누구 오셨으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 인사 나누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휴휴암인데요. 예, 잠깐 보시겠습니다. 누구 <laughs> 오셨나요? 갑자기 라이브 켜서 당황하셨죠? 자, 여기가 지금 휴휴암이라고 해서 저기 바다도 보이고요. 저기 바다도 보입니다. 바다도 보이고 여기 이렇게 그 여기 가서 이제 뭐 청개구리 이걸 두꺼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이제 뭐 거북이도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그 이런 게 있는데 저는 이제 천주교라 잘 몰라요. <laughs> 근데 저기 용도 있고 뭐 대단합니다. 그래서 혹시 여기 이제 뭐 그 아유 안녕하세요 희망님. 네, 오늘 그 저기 우리 그 그 우리 야유회 왔어요. 팬님들 야, 야유회 왔는데 야유회 왔는데 이제 잠깐 밤에 라이브 못 할 것 같아서 네, 밤에 라이브 못 할 것 같아서 지금 잠깐 예, 찍습니다. 밤에 좀 늦게 도착하거든요. 그래서 라이브 못 할 것 같아서 지금 잠깐 예, 라이브 켰습니다. 지금 여기가 휴휴암이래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그 경치도 좋고 굉장히 좋으네요. 여기가. 지금 여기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기 이제 바닷가가 있는데 바닷가도 되게 좋으네요. 여기가 휴휴암이라고 합니다. 휴휴암이 왜 휴휴암이지? 어. 자, 여기 이 보살은 학문을 하는 학생들에게 모든 학문을 통달하게 하시고 지혜가 부족하여 어리석은 사람들에게는 위없는 지혜를 갖추게 해주는 지혜관음 보살님입니다. 범종의 가족 이름 새기실 분, 공부하실 학생들 일 년 기도 입지하실 분, 어, 지혜 관음살 보살님 벽, 돌 벽 성복에 가족 이름 새기실 분은 문의 바랍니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우리 황영님 왜 뭐 그 기도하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팬님들하고 잠깐 놀러 왔는데 제가 잠깐만 지금 오래는 못 하고요. 잠깐 좀 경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강릉 바닷가, 이게 무슨 바다인지 잘 몰라요, 저도. 지금 이제 여기 어, 이렇게 아, 네, 클로바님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지금 이렇게 바다, 여기 바다 되게 좋죠? 자, 바다 구경 좀 해보시겠습니다. 너무 좋죠? 파도 소리 들리시나요? 파도 소리? 제가 지금 바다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저기 밑에 사람들도 많이 계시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시죠? 네, 너무 좋으시죠? 네, 바다 잠깐 구경하겠습니다. 바다 잠깐 보고 너무 좋으시죠? 저 멀리까지 되어 있습니다.
<laughs> 아, 웅도코피님 그러시구나. 네. 자, 지금 여기 너무 좋죠? 여기 바닷가라 되게 좋습니다. 오랜만에 와서 보니 너무 좋으네요. 네, 너무 좋아요. 파도 소리도 들리고 참 좋으네요. 바람도 시원하고 바다 냄새도 나고 참 좋아요. 참 좋으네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파라님들하고 이제 야유회 왔는데 잠깐 제가 이제 시간 내서 찍고 있습니다. 잠깐. 파도 너무 예쁘죠? 자, 그리고 아, 웅도꽃비님 신랑 신부 자축 축가 듣는 중이시라고요? 아이고, 네. 영스타님, 클로버님. 네, 여기는 파도인데요. 뭐 설악산, 무산, 조호연 이렇게 돼 있어서 네, 뭐 시도 있네요. 시도 있는데 바람에 이는 파도란다. <laughs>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시도 있고, 네, 이렇게. 자, 우리 황영웅님 잘 되게, 예, 부처님 도와주세요. 네. 우리 황영웅님하고 우리 가족들 다 잘 되게, 우리 파라 가족도 잘 되게 도와주시고, 네. 자, 기도해 봅니다. 우리 파라 가족도 우리 기도 한번 해볼까요? 우리 황영웅님 잘 되게 해주시고, 네, 우리 저기 부처님, 예, 부처, 부처님 계신데 보살님이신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잘 몰라서요. 네. 좋은 날 좋은 곳에서 우리 황영웅님 잘 될 수 있게, 우리 파라님들 잘 만나서 어, 비상할 수 있게 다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동자스님도 있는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우리 가족도 모두 다 무탈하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잠깐 이렇게 봤습니다. 잠깐 보고, 어, 자, 여기 두꺼비도 있고요. 자, 소원 비실 분은 소원 비시기 바랍니다. 자, 두꺼비님 안녕하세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가족, 우리, 우리 그 황영웅님, 우리 파라팬, 파라 가족 모두 모두 다 건강하고 무탈하길 기원합니다. 네, 두꺼비님, 네, 모든 애군을 다 막아주실 것 같네요. 두꺼비가, 두꺼비님이. 자, 바다, 바다 너무 좋았고요. 잠깐 보여드리고 이제 저도 얼른 내려가야 되니까요. 자, 그리고 이제 소식 하나 전해드릴 게 뭐냐면 공식 굿즈가 나왔어요. 백팩하고, 백팩하고 크로스백, 백팩하고 크로스백이 그 공식 굿즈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공카에 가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 수량이 적어서, 수량이 적어서 얼마 안 된대요. 그래서 크로스백은, 크로스백이 얼마였더라? 칠만 원인가? 그 다음 백팩이 팔만 사천 원인가 이렇거든요. 그런데 이제 각각 구매하면 그런데 세트로 구매하면 십사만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각각 구매하시는 분들 있고, 그 다음에 그 세트로 구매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양이 작아서 빨리 주문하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공카에 그 골든 보이스님이 이제 올리셨는데 제가 보기에는 황영웅님이 일부 쓰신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그 편지 한번 제가 지금 올려, 올릴, 쇼츠에 올릴 거거든요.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오늘 밤에 라이브 못할 것 같아서 잠깐 쇼, 잠깐 라이브 켰습니다. 여기 바다가 너무 좋은데요.
잠깐 바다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자, 여기 네, 바다 너무 좋죠. 잠깐 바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굿즈 구매 못하신 분들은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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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수량이 적어서 많지 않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제가 그 자세한 내용은 공카에 올- 아 저기 쇼츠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에는 라이브 못할 것 같아요. 저기 그 우리 팬님들하고 놀러 왔기 때문에 그 팬님들하고 놀러 와서 거의 좀 놀아야 되거든요. <laughs> 저 또 그 팬님들하고 놀다가 아, 어디로 나가는 거지? 너 또 잘못 길 잘못 되면 또 혼나는데. 일로 내려가는 거 맞나? 일로 내려가는 거 맞나요? 절로요?
네.
네.
나가실 거죠?
네네. 저쪽으로 나가면 예, 감사합니다. 네. 오, 여기 파도 파도 자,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아, 그냥 가기 아깝다. 왜 다들 가셨지? 좀 더 구경해야 되는데. 자, 우리 팬님들은 이미 다 가셨고요. 저만 이렇게 구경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구경하면 좋은데 그냥 다 가셨네. 아유, 너무 좋은데. 자, 그래서 공식 굿즈는 양이 많지 않아서 어, 지금 여기 너무 아름답죠. 아, 진짜 절경이야. 아, 너무 아, 아름다워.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밤에는 라이브가 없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잠깐 그 라이브 켰습니다. 잠깐 라이브 켰고요. 어, 여기 바다 너무 좋아. 아우, 너무 이뻐. 저거 보세요. 아우, 그냥 대신 보세요. 제가 바다 보고 싶었거든요. 바다 보고 싶다 그래서 같이 놀러 왔어요. 아, 바다 정말 보고 싶었어요, 요새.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아주 그냥 바다 보니까. 자, 이렇게 바다 보니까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네, 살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팬님들도 바다 보시고 좀 이렇게 뻥 뚫리고 <laughs> 기분 좋아지시기 바랍니다. 스트레스 많이 쌓, 쌓이신 거 좀 풀고, 네. 자, 지금 이제 팬님들이 또 다 내려가셨기 때문에 저 얼른 쫓아가야 되거든요. 또 혼나거든요. <laughs> 자, 그래서 공식 굿즈 그 공카에 올라왔어요, 소식이. 그러면서 그 주말 어떻게 보내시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 뭐 힘들게 보내고 있죠. 우리 팬님들 다 지금 그 <laughs> 후유증에 시달, 금단증상에 시달리고 있잖아요. 우리 황영웅님도 그런 것 같아. 그다음에 우리 골든보이스님도 그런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 주말을 심심하게 보내실까봐 얼른 그 구, 공식 굿즈 소식 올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시아님 무제 오셨어요? 와, 그렇구나. 아유, 그렇죠. 바다 실컷 봐야 되는데 벌써 다 가셔가지고, 아, 바다, 저 바다 실컷 봐야 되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유, 유튜브 유튜브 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자, 혹시 황영웅님 아세요? 황영웅.
알아.
알아요? 어떻게 아세요?
그거 내 인생의 후배라.
에?
부산에.
어, 진짜요?
어, 가수 말하잖아.
네. 누구 후배라고요? 후배세요? 같은 학교 나오셨어요? 에? 같은 학교 나오셨어요? 잠깐만! 응원 좀 해주고 가세요. <laughs> 화이팅! 와, 대박. <laughs>
저 아는 사람이라요.
어머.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황영웅님 후배라고 그러시면서. 네, 대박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황영웅님 후배 만나. 뭐 이런 일이 다. 아이고, 저분이 황영웅님 후배래요. 아니, 선배래요. 어머, 어머, 어떡하면 좋아. 어머, 어머. 이런 일도 다 있네요. 아이고, 정말, 아이고, 정말 감, 아유, 이렇게 유튜브 하다 보니까 좋은 일도 있네요. 네, 잘하셨습니다. 지금 이제 저기 가신 분이, 저기 가신 분이 황영웅님 알아보고 그 황영웅님 선배라고 하시네요. 후배, 황영웅님 후배래요. 같은 학교 나왔고. 그리고 이제 황영웅 아니야 하니까 안다고 하시네요. 아우, 대박이네요. 자, 바깥으로 어떻게 나가나요? 바깥으로 나가는 길이 여기로 나가면 됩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황영웅님 후배라고 하시는데, 와, 진짜, 와, 깜짝 놀랐어. 아우, 진짜. 그런데 이제 좀 인터뷰 좀 하려고 했더니 그냥 얼른 가버리셔갖고 인터뷰 못했어요. 아, 아쉽다. 어머, 황영웅님 아세요? 그러니까 안다고 그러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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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어떡해. 아이고, 진짜 대단합니다. 저 황영웅님 인기는 하늘을 찌르는 것 같아요. 네. 고향에서도 뭐 유명하시겠죠. 뭐 전국에서 최고니까. 우리 대한민국에서 최고니까. 네. 자, 자, 여기, 여기가 바깥으로 나가는 길인가요? 네. 자, 여기 지금 바다 잠깐 더 보시겠습니다. 바다 잠깐 보고 이렇게 잠깐 바, 바다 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와, 그러게 대박이에요. 네. 어쨌든 우리 황영웅님 어디 가든 다 알아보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서 조금 아까 주문진에 갔었거든요. 주문진에 갔었는데 주문진에서 그 상인들이 저희 굿즈 보면서 황영웅님 팬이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다고 하니까 황영웅님 안다고 막 좋아하시더라고요. 아유, 어디 가도 황영웅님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유, 여기 또 와서 황영웅님 선배를 만나다니, 아유, 대단합니다. 아, 여기가 양양 휴휴아, 휴휴, 휴휴암이래요. 휴휴암. 휴휴암인데, 네, 지금 여기 왔습니다. 어, 지금 휴휴암인데 지금 이제 금방 왔다가 도로 이제 가는 중입니다. 지금 이제 가는 중이고요. 그 공식 굿즈 소식 전하느라고 잠깐 라이브 켰습니다. 마침 켰는데도 황영웅님 선배가 있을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휴휴암이라고 하네요. 휴휴암. 휴휴암. 휴휴암이라고 합니다. 양양에 있어요. 강원도 양양. 양양에 있는 휴휴암에 왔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오기 전에는 이제 주문진에 잠깐 들렸는데 주문진에서도 그 주문진 시, 시장 유명한 데 있더라고요. 거기서도 우리 황영웅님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황영웅님 팬이냐고 그렇다고 하니까 와 그러면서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맞아요. 휴휴암. 네, 휴휴암입니다. 여기서 그 학생들이 그 공, 공부하고 이러는 데래요. 그런데 이제 파도가 치고 막 이러니까 되게 멋있네요. 그래서 잠깐 라이브 켰습니다.
자, 우리 이제 그 저희 이제 또 빨리 <laughs> 가야 돼서 라이브는 여기까지만 잠깐 켰습니다. 그리고 공식 굿즈 소식도 알려드려야 해서 그 크로스백하고 백팩 두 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크로스백하고 백팩인데요. 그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이 소량이라 얼른 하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그 제가 쇼츠로 지금 올려드릴 거거든요. 쇼츠로 올려드릴 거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팬님들은 다 어디 가셨을까요? 안 보여. 자, 아, 저기 계시구나. 네, 저기 우리 황영웅님 차 있거든요. 골로 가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그 양이 많지가 않대요. 그래서 양이 많지가 않아서 지금 이제 저기 차가 있습니다. 네, 양이 많지 않아서 얼른 구매하시라고 하네요. 어, 구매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거기 제가 쇼츠에 올려드리고 또 링크는, 링크는 요 라이브에다 링크하겠습니다. 그러면 그거 타고 들어가서 공카 가서 주문하시면 돼요. 그리고 입금하시면 됩니다. 주문하고 입금하고. 그래서 크로스백 하나 칠만 원인가 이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크로스백인가 백팩인가가 하여튼 팔만 원이고 크로스백이 칠만 사천 원인가 이렇고 합해서 사면 십사만 원. 그리고선 주문하고 그 다음에 그 은행에 입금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수량 잘 보고 하나인지 두 개인지 세 개인지 네 개인지 다섯 개인지 최대 다섯 개까지 주문할 수 있으니까요. 잘 보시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팬님들 다 안 오셨나요 아직? 어디 갔을까요? <laughs> 그래, 이상하네. 나만 빼고 다 어디 갔지? 제가 또 쳐져가지고, 아유, 팬님들하고 쳐져갖고 지금 어디 가셨는지 모르겠네요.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그 제가 라이브 찍느라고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laughs> 길 잃었어요. 우리 그 팬님들 다 어디 가셨을까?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량이 많지 않다고 하니까 얼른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주문하시고 공카에 가서 거기 보시면 그 뭐 주말 어떻게 지내시냐고 또 막 그러네요. 주말 어떻게 지내고 있냐고. 다른 때 같으면 이제 뭐 콘서트를 하는데 아니니까 뭐 어떻게 지내고 계시냐고 하면서 심심 그 저희가 이제 뭐 지금 금단 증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올려드린다고 하면서 올려주셨어요. 골든보이스님께서. 자, 근데 제가 보기에는 글씨가 꼭 황영웅님 글씨 같아. 황영웅님 글씨 같기도 한데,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라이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바다 좀 더 보여드릴게요. 바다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팬님들이 이제 다 내려오고 계신데 시간이 되면 바다 더 보고 싶거든요. 자, 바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자, 아, 휴휴암의 양양, 강원, 강릉, 강릉 휴휴암입니다. 강릉. 자, 강릉 휴휴암이고요. 자, 우리 팬님들 이제 다 이렇게 오시는데요. 지금 내려가시나요? 아, 자, 지금 이제 내려가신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자, 우리 이제 그, 아, 바다 좀 더 볼라 그랬더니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라이브는 여기서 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잠깐, 잠깐 라이브 했습니다. 지금 이제 팬님들이 다 또 오고 계시니까, 어, 버스 타고 또 가야 되거든요. 잠깐 궁금하실 것 같아서 라이브 켰고, 오늘 밤에는 라이브 없습니다. <laughs> 오늘 밤에 라이브 없어요. 그래서 오늘 잠깐 켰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제 그 우리 황영웅님 이제 안 계시니까, 어, 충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황영웅님도 지금 휴가 중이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저 멀리 바다가 보이는데요. 자, 바다 좀 구경하세요. 네. 바다 너무 좋아요. 저 멀리 바다가 보이네요. 네, 저 멀리 바다가 보이는데, 아, 낙산사는 아니고 휴휴암, 휴휴암인데요. 되게 좋으네요. 되게 좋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라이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밑에서 찍지.
아, 거기 찍었어요. 안 찍었어요. 거기는 뭔데?
거기 고기하고 얼마나 많은지 몰라.
어디, 어디, 어디요?
아니, 가야 돼, 너.
가야 되죠? 아, 못 봤어요.
거기 왜 안 오는가 했어.
그러게 못 봤어. 어디 간지 안 보여. 그래서 못했어. 네. 아휴.
빨리 어디 어디가 빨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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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제. 어, 지금 이제 뭐, 이제 끝나서 이제 버스 타야 되거든요. 그래서 잠깐 라이브 찍었습니다. 그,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서, 소식은 또 이렇게 쇼츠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 라이브 없으니까 네, 기다리지 마시고요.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잠깐 라이브 켰습니다. 잠깐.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산머루님, 애플님, 조혜숙님, 애플님 감사합니다. 이현주님, 네, 크로바님 감사합니다. 네, 굿즈, 굿즈 필요하신 분 얼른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현주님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그 제가 또 차 타고 가야 돼서 예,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또 라이브 함께 해주셔서 잠깐이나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